내가 건강적으로는 어떠한 곳을 좀 조심해야 되나, 건강이 나는 좋은 사람인가, 나는 어떤 사람인가, 뭐 나의 성격은 어떠한가, 뭐 나에게 맞는 뭐 대학의 과는 뭐 어떤 과가 잘 맞겠는가, 그 직업은 내가 어떤 직업을 가지면 좀 더 좋을 것인가, 네, 나에게 있는 안 좋은 살은 과연 어떠한 살이 있나. 안녕하세요. 저는 그 사주 관상 타로 이름 등으로 미래를 감정하고 미래 운명을 예측하여 보는 종합역술방송티비의 더올사주입니다. 오늘은 저번 시간에 말씀드렸듯이 십 대, 이십 대, 삼십 대, 사십 대, 오십 대, 육십 대, 칠십 대, 팔십 대 나는 과연 몇 대 때 내가 좀 더 잘 풀릴 수 있고, 또 몇 대 때는 좀 그저 그렇게 가고, 또 몇 대 때는 내가 좀 안 좋았구나, 안 좋겠구나, 자, 이런 것을 가늠하여 볼 수 있는 것과, 또 나이도 내가 몇 살 때 좋고 몇 살 때는 아, 무난하고 몇 살 때는 좀 예, 힘들겠구나, 뭐, 자, 이런 것을 스스로 알 수 있는 예, 그러한 영상을 또 어, 준비를 했습니다. 예, 저번 제 영상을 보신 분들은 쉽게 구심점을 뽑는 법을 이제 아시고 계시겠지만, 또 처음 영상을 보시는 분들을 위해서 간단하게 구심점 예, 뽑는 법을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나의 생일이 이월 십오일이다 하면은 예, 이 더하기 일 더하기 오 하면 팔입니다. 예, 그래서 나의 구심점은 팔이 되는 것입니다. 이 더하기 십오 해도 십칠인데, 예, 역시 십칠은 일 더하기 칠 하니까 역시 팔이 되는 거죠. 한 번만 더 해보면 나의 생일이 예, 삼월 이십오일이다 하면은 다 더하면 십이 되죠. 예, 십이 되면 다시 일 더하기 영이 되기 때문에 예, 결국은 일입니다. 자, 이런 식으로 일부터 구 안의 숫자로 어, 이렇게 한, 한 자리 숫자로 만들어내는 이제 고유의 그 숫자, 예, 그것이 나의 구심점입니다. 자, 그러면은 여기에 십 대, 이십 대, 삼십 대, 사십 대를 더하기만 하면 되는데, 자, 예를 들어서 나의 구심점이 오다. 오다 하면은 예, 십 대 때는 일 더하기 오예요. 예, 그러니까 십 대라는 것은 그냥 역시 일이, 숫자가 일인 거기 때문에. 자, 그럼 일 더하기 오 하면 육이라는 거죠. 예. 자, 육은, 어, 이 년이 좀 불과하다 그랬어요. 예, 예, 욕심을 내면 안 된다 그랬고, 어, 예, 나의 구심점이 오인데, 자, 나의 이십 대, 이십 대는 예, 이 더하기 오가 되는 거죠. 그럼 칠이라는 숫자가 나오겠죠. 예, 칠은, 어, 사업과 인연이 많은, 예, 숫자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내가 직장 생활을 잘 하고 있다가도 어, 갑자기 직장을 그만두고 사업을 해볼 수 있다 하는 숫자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십 대에 좀 칠이 나왔다 하는 것은 좀 빠르긴 한데, 예, 아마, 어, 그런 분들은, 예, 조그맣게라도, 어, 예, 자기 사업을 좀 해본 경험이 막 있으신 분들이 많이 있을 것이고, 또 거기서 성공하신 분도 있겠지만 실패하신 분도 있고, 그래서 사업을 경험해 볼 수 있는, 예, 그런 시, 시기가 아닐까 이렇게 보이고, 삼십 대는 이제 팔이라는 숫자가 나오죠. 예, 팔은, 예, 안 좋은 거라고 그랬죠. 예, 팔이라는, 음, 숫자는 예, 좀 사고수도 좀 있는 그런 부분이 있고, 어, 또 집에서 뭐 기르는 동물이나 뭐 애완동물 이런, 음, 부분도 잘 뭔가 이렇게, 예, 건강하게 잘 이렇게 서-, 성하지 않는다. 예, 그래서 이 팔이라는 숫자가 중국에서는, 음, 팔이라는 숫자를 너무 좋아하지만은, 예, 우리나라에서는, 예, 팔이라는 숫자가 그렇게, 예, 좋지는 않습니다. 그러니까 이 삼십 대 때는 정신력도 조금 이제 약해질 수 있고, 어, 좀 건강도 좀 시름시름 할 수 있고, 뭐 이런 부분인데, 전체적으로, 예, 좀 기운이 좀 약하다고 볼 수 있어요. 예, 그래도, 음, 예, 욕심을 그럴 때는 좀 덜 부리고, 어, 열심히 이렇게 또, 예, 바르게 열심히 살아간다면은, 예, 이렇게 무난하게 이렇게, 예, 지나가지 않을까. 나의 구심점이 오인데, 예, 사십 대가, 사십 대를 만났다. 그럼 이제 구라는 수치가 오죠. 되죠. 오하고 사니까 더하면. 예, 구라는 수치는 집밥을 먹기가 힘들다 그랬고, 어, 뭔가 역마성이 발동이 된다. 밖으로 이리저리 많이, 예, 돌아다니게 된다. 그리고 뭔가 남을 위해서 내가 열심히 하지만 나는 그렇게 실속은, 실속은 그렇게 많지는 않다. 나쁘지도 않고 역시 좁지도 않은 그러한, 예, 숫자예요. 구라는 숫자는. 예, 그래서 이때는, 음, 좀 작은 식당 같은 거 해봐도 괜찮고, 그리고, 아, 아랫사람을 상대로 하는, 예, 음, 뭐 예를 들어서 문방구라든가, 아, 뭐 아동복이라든가, 예, 뭐 이런 거 하면 좋다고 말씀드렸고, 또 직장이다 하면은, 예, 많이 좀 이렇게, 예, 기러기 부부나, 어, 주말 부부나 이런 식으로, 예, 좀 밖으로 많이 좀 이렇게 돌 수도 있고, 어, 해외하고도 인연이 좀 있을 수 있고. 자, 운기는 역시, 예, 반반이다 이렇게 말씀드렸어요. 오십 대, 오십 대를 만나게 된다 하면은, 자, 그러면 이제 오하고 오니까 일이죠. 자, 일이라는 숫자는 처음에는, 어, 처음에는 한 육, 칠 년은 잘 풀린다고 그랬어요. 그러나 나머지 이제 한 삼, 사 년이, 예, 좀 힘들어질 수 있다 그랬어요. 역시 반길 반융인데, 예, 처음에는 이렇게 승승장구하더라도, 어, 끝이 좀 안 좋을 수 있다 하는 게, 예, 이제 오십 대의 예, 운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오십 대 후반에는, 음, 내가 좀, 음, 좀 이사를 해보는 것도 맞는 것 같고, 그리고 좀, 예, 안정을 뭐, 어, 금전 같은 거는 은행 거래를 한다든가, 뭐 땅이나 집을 사놓는다든가 이렇게 좀 안정되게 해놓는 것이 좀 맞을 것 같다. 육십 대. 예, 육십 대는, 어, 이제 오하고 육을 더하면 이가 되기 때문에, 예, 재물이죠, 재물. 예, 그래서 육십 대 때는 재물적으로 아주 좋은 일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예, 육십 대 일을 만났다는 것은 아마 금전이 많이 들어오는 거가 될 것 같아요. 예, 예를 들어서 이제 구심점의 숫자가 뭐, 어, 구 정도 나와가지고 이런 분이 이십 대면 이제 이라는 숫자를 만나게 되죠. 구 더하기 이니까 십일은 일 더하기 일이니까 이니까. 그럼 이십 대에 재물을 만났다는 것은 좀 재물이 잘못하면 좀 셀 수도 있어요. 너무 빨리 워-, 재물이라는 숫자를 만났기 때문에. 아니면 내가 남의 돈이라도 열심히 만져야 된다. 뭐 금융이나, 어, 재무, 어, 은행 이런 계통에서 좀, 예, 예, 일을 하는 것이 좀 맞지 않을까. 뭐 이렇게 짐작해 볼 수 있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내가 이제, 어, 칠십 대, 칠십 대다 하면은, 예, 칠 더하기 오니까, 예, 십이니까 역시 삼이죠. 일 더하기 이에서. 예, 삼은 안정이라고 그랬어요. 예, 그래서, 예, 아마 안정적으로 이렇게 좀, 음, 세발솥이니까, 예, 아마 안정, 이때까지 힘들었다 해도 하신 분도 아마 이 삼이라는 숫자를 만나게 되, 되면은 안정을 얻는 그런, 예, 숫자이기 때문에 아마 이제 가장 발전적, 발전할 수 있는, 예, 칠십 대이지 않을까. 자, 그 다음에 팔십 대는 이제 사가 나오겠죠. 예, 사는 안 좋은 거라고 말씀을 드렸죠. 예, 그래서 사가 나오, 나왔다 하면은, 예, 그때는 좀 아프고 이제 아무래도, 어, 좀 그럴 때예요. 근데 이제 그때 만약 이분이 종교에 좀 관련된 일을 한다거나 종교에 좀 이렇게 의지를 한다거나 그러면은, 예, 또 괜찮습니다. 잘 풀릴 수 있습니다. 예, 그런 대로 크게 어렵지 않게 갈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구십 대죠. 구십 대. 예, 구십 대. 구십 대는 예, 십사니까 구 더하기 오는 십사니까, 예, 오가 나옵니다. 오. 오는 좋은 숫자라고 그랬죠. 예, 심중 소구소원을 이룰 수 있는 숫자다. 아, 그래서 아마, 예, 좋은 뭐 구십 대는 좋은 일이 많이 있지 않을까. 뭐 자녀의 경사라든가 집안의 어떤 번창, 내가 원하는 소원, 예, 꿈, 뜻을 이룰 수 있는 그런, 예. 그래서 지금, 예, 수치가, 예, 자기 구심점이 오이신 분들은 예, 구십 대까지는 일단은 사셔야 됩니다. 예, 건강을 잘 챙기셔서. 자, 그리고 나이도 이런 식으로 보는 겁니다. 나이도 예, 내가, 어, 내 나이가 지금 예를 들어서, 어, 사십오 세다, 사십오 세다 하면은 <clears throat> 예, 나이 보는 법도 간단합니다. 나의 구심점이 오였어요. 오였는데, 예, 내 나이가 현재 몇 살이냐 이렇게 보면 됩니다. 내 나이가 사십오 세다 하면은 오에 사십오를 더하면은 예, 오십이 되겠죠. 예, 그러면은 구심점은 오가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사십육 세다 하면은 일씩 올라가면 돼요. 예, 사십육에 오를 더하면은 예, 십오기 때문에 일 더하기 오가 되니까 역시 육이 되는 거죠. 예, 그런 식으로 계산해 보면은 한 일씩 이제 그 다음부터 올라가면 돼요. 자, 내 나이가 뭐 예를 들어서, 어, 이십 살이다, 이십 살이다 하는데 나의 구심점이 예, 팔이다. 그러면은 예, 팔 더하기 이 하니까 십이죠. 예, 그러면 역시 일인 거죠. 그럼 이십일 세가 되면은 구심점은 또 이가 되는 거고. 자, 이런 식으로, 어, 나이도 그렇게 계산하면은, 예, 되는 겁니다. 오늘은 그 다음 방송에 대한 예고를 좀 해드리려고 하는데, 예, 지금 유튜버 같은 것을 제가 좀 봐볼 때, 예, 뭐 여러 보살님들이나 뭐 여러분들께서 영상을 올리시는 부분을 보면은, 예, 뭐 일월 달은 어떻고 이월 달은 어떻고 일일생은 어떻고 이일생은 어떻고 뭐 십일생은 어떻고 이런 식으로 이게 영상이 많이 올라와 있어요. 그 영상도 맞는 영상이 맞습니다. 맞는 영상인데 그래도 어떻게 이제, 어, 매달달생이 다 똑같이, 예를 일월달생이 다 똑같은 운명이다 하면은 그 조금 이제 맞는 것도 있고 아닌 것도 있겠죠. 예, 우리가 그냥 이렇게 얼핏 생각하기에도, 예, 그 맞는 것이긴 하지만은 제가 이렇게 쭉 이렇게 이게 이, 이것을 이제, 예, 숫자로 이게 생일로 연구를 해본 결과, 예, 달로 보는 것은 한 이십오 퍼센트 맞아요. 일로 보는 것도 한 이십오 퍼센트는 맞아요. 근데 나머지 오십 퍼센트는 지금처럼 구심점으로 봐야 돼요. 구심점은. 그러니까 나의 생일이 일월 이십일일이다 하면 구심점이 사예요. 사. 그런데 지금은 영상 올라와 있는 거는 일월 달에 대한 설명을 많이 하시고 또 이십일일에 대한 설명을 많이 하셔요. 그럼 우선은 구심점에 대한 설명을 먼저 하셔야 됩니다. 사에 대한 설명을 먼저 하시고 그것이 오십 퍼센트 정도는 봐야 돼요. 그 다음에 이제 일에 대한 설명으로도, 어, 이십오 퍼센트는 보고 또 이십일이라는 숫자는 무거운 수, 어떤 수의 무거운 수냐?
예, 십이 다음에 다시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돌아가면은 이십일은 구라는 수의 무거운 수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구가 중복이 된 수다는 거죠. 그러니까 일부터 십이까지 있고, 어, 다시 십삼, 십사, 십오, 십육, 십칠, 십팔, 십구, 이십, 이십일. 예. 그래서 이제 구의 무거운 수인데, 예, <clears throat> 그걸로 이제 또 이십오 퍼센트를 봐야 돼요. 근데 이제 그거는 지금 얘기하기 조금 너무 어려운 얘기고, 제가 아무튼, 음, 구심점으로, 예, 이제 모든 분들의, 예, 운세를, 예, 쭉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매달 며칠, 매달 며칠, 매달 며칠 이렇게 다 이렇게 해가지고, 어, 그냥 자기 것만 찾아서 읽어보면 될 수 있는데, 아니, 그렇게 보기가 쉽게 영상을 좀, 음, 만들어서, 예, 올리려고 합니다. 예, 그 영상을 보시면은 나는 어떤 사람인가, 뭐 나의 성격은 어떠한가, 뭐 나에게 맞는 뭐 대학의 과는 뭐 어떤 과가, 어, 잘 맞겠는가, 그 직업은 내가 어떤 직업을 가지면, 음, 좀 더 좋을 것인가, 내가 하면 좋은, 음, 일들, 내가 조심해야 할 일들, 나는 사업이 잘 맞는지, 나는 직장 생활이 잘 맞는지, 예, 나에게 있는 안 좋은 살은 과연 어떠한 살이 있나, 내가 건강적으로는 어떠한 곳을, 예, 좀 조심해야 되나, 건강이 나는 좋은 사람인가, 뭐 이런 부분들을 쉽게 보시면서 이해할 수 있고, 어, 볼 수 있게, 예, 하는 그런 영상을, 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예, 모든 분들이, 국민들이 다 볼 수 있도록 그런 영상을, 예, 해서 빨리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이 영상이 끝나시면은, 음, 좋아요와, 아, 구독을 좀 한 번씩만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예, 그렇게 해서 다음 영상이 나오면은, 예, 또 바로 볼 수 있도록, 예, 자, 꼭 좋아요와 구독을 한 번씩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자, 고맙습니다.